다른 데는 뭐 탄저 많이 왔다는데 탄저더라고.
슬기로운 농사의 동반자 명전시스타.
네, 문경은 보통 오미자가 유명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네, 복숭아를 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신지.
오미자 많이 하지. 뭐 사과나, 여기 사과도 많이 하는데 복숭아도 이제 수확 그쪽 괜찮으니까 가격도 그런 대로 괜찮고.
아, 이게 기온이나 이런 게 잘 맞나요?
예, 예.
그럼 복숭아 농사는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한 20년 했다 봐야지.
헉, 오, 엄청 오래 하셨네요?
20년 넘게 옛날에 하다가 취소하다 새로 했어요.
선생님, 총 재배하시는 복숭아 면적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한 2,500평 정도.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몇 평 정도 되죠?
여기 1,300평.
품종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소개를 좀.
여기 지금 다낭도네오하고 천하제일도 두 가지. 저쪽은 이제 천하제일도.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심은 지 어느 정도 된 거예요?
7년 되고 저쪽에 한 6년.
그러면 저희 제품을 여기에도 적용을 해주셨다고 했는데 어떤 제품을 어떤 식으로 사용하셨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진시황을 이제 장마 전에 단독으로 혼용 안 하고 그냥 단독으로 쳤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는 시스타 S를 일주일 간격으로 했어.
아, 일주일 간격 계속 치신 거예요?
예, 단독으로. 예.
올해가 냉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폭우에 폭염에 서리 피해까지 오고 막 이랬는데 어떻게 선생님은 되게 잘 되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 예, 지금 상황을 봐서는 괜찮지.
예년에 비해서는 어땠던 거예요?
작년에 비해서 올해가 상당히 괜찮다 봐야지. 작년 같은 경우는 낙과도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낙과도 거의 없다 봐야 돼.
아,
병도 뭐 거의 없다 보고.
요새 좀 탄저나 이게
그리고 탄저가 심하다는데 거의 탄저는 거의 없어.
올해 그 해칼 현상이 복숭아 농가들이 많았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해칼 많다는데 지금 봐서는 뭐 거의 해칼이, 색깔이 있으면 낙과가 많이 된다는데 지금 봐서는 뭐 낙과가 거의 없으니까 해칼이 많이 없다 봐야 돼.
아, 지금 달려있는 애들은 수확은 언제쯤 하시는 거예요?
태풍 지나가면 바로 해야 돼.
수확 이후에 관리는 어떻게 하실 예정이신지.
진시황이나 쳐야 돼, 진시.
아, 진시황으로 계속.
예, 예. 보면은,
여기 지금 있는 애들이 단황도 네오 라는 애들?
예, 다낭도네요.
와.
이쪽은 이제 천하제일도.
근데 이게 지금 한 번 수확을 하셨던 거라고 하시는 거죠?
두 번 했지, 두 번.
두 번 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자라 있는 거예요?
많이 달린 거 아니지, 그래.
아니, 엄청 많이 달렸는데? 와, 대박이다.
탄저병 걸려도 크게 저기 없더라고, 이게.
아, 지금 탄저병 걸린 애들을 주우신 건가요?
예, 여기서 걸렸잖아, 지금. 있는데, 크게 뭐, 번지고 이런 건 없으니까.
아, 심하다.
이쪽은 이제,
근데 진짜 바닥에 떨어진 게 없어, 거의.
한 나무에 뭐 한 서너 개씩, 하루에 한두 개씩 떨어진다 봐요.
와.
이건 이제, 천하제일도.
아, 천하제일도, 얘네는 백도. 얘네는 언제 수확하는 거예요?
이건 8월 말쯤, 9월 초.
아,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